안녕하세요 여러분, English in Korean dot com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재미있는 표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이거는 순회화체, 구어체입니다. 그러니까 친구끼리 아, 많이 쓰는 말이고, 사실 제가 마지막으로 쓴 게 뭐 최근에 또 이렇게 썼던 것 같은데 제일 많이 썼던 기간은 아마 초등학생 때였던 것 같아요. 초등 때 많이 쓰는 표현인데 한국어로 해당되는 표현도 아마 초등학생들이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게 비장파장이다. 이제 피장파장이다. 이런 말 있잖아요. 근데 한국어하고 마찬가지로 제일 많이 쓰는 상황은 아, 그 친구, 친구한테 부탁한 일 해주었어요. 근데 나중에 그 친구 나한테 뭔가 부탁했어요. 그래서 내가 들어주었어요. 그러면은 들어주는 순간 아니면 그 일 이렇게 어, 실시하는 순간, 실천하는 순간에 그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우리 지금 피장파장이다. 그러니까 더 이상 잔소리하지 마라. 우리 이제 됐어. 이제 피장파장이다. 그러면은 영어로 now we're even 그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So even 원래 동등하다는 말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지금 동등한 상태 됐다. 우리 이제 됐다. 이런 말입니다. So uh, 상황 이렇게 예문 하나 볼까요? Uh, you did most of the project last time, so I thought I'd do a little more than my share this time around. Now we're even. So 이거 무슨 상황이냐면 그 단체로 하는 그 과제 있잖아요. 그 group project. 지난번에 네가 네 몫보다 더 많이 했으니까 you did more than your share last time. 그래서 나는 이번에 this time around I thought I'd do a little more than my share. 내가 해야 되는 몫보다 조금 더 많이 음, 하는 게 나을 것 같다고 생각해서 했다. 네, 우리 이제 비장파장이야. 그래서 자꾸 잔소리 하지 마. So stop bringing it up. 계속 그 이야기 꺼내지 마라. Right? Stop bringing it up. Now we're even. 우리 지금 비장파장이다. 근데 이런 상황도 있잖아요. 아, 차 이렇게 빌려달라고 하는 친구. So a guy wants to borrow, a friend wants to borrow my car. 음, 근데 나는 주기 싫어요. 근데 어 싫어 이렇게 말하는 순간에 그 친구 아니 옛날에 내가 내 차 빌려주었잖아. 네 차 이렇게 수리 그 하려고 맡겼을 때 내 차 빌려주었잖아. 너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따지면은 아, alright, 아, 그래, 그래. 근데 이제, 이제부터 비장파장이다. 그런 이야기, 그런 일 다시 꺼내지 마. 그런, <laughs> 그런 옛날 일 자꾸 언급하려고 그러지 마. 그러면은 now we're even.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또는 this makes us even. 이렇게 또 많이 써요. This makes Us even. So 내가 지금 이거 해주면, 이 부탁까지 내가 들어주면은 이제 됐다. 우리 이제 비장파장 되는 거야. So now we're even. 그 일 다 하고 나서 하는 거예요. Now, okay, but now we're even. 아니면 내가 이렇게 하면은 우리 이제 피장파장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 자동차 빌려달라고 했던 친구에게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요. 저번에 나한테 또 빌려주었으니까 내가 줄 수밖에 없다. 그러면 열쇠 이렇게 주면서 this makes us even. 그리고 주고 나서 now we're even 그렇게 쓸 수 있어요. So 둘 다 많이 써요. 그리고 아, I need to get even. Get even 조금 조심해야 돼요. 왜냐하면 의미 달라요. 이거는 복수한다는 말이에요. So 나한테 옛날에 나쁜 짓을 했던 사람, 이제 그 사람 찾아서 복수한다. 그러면은 I need to get even 이라고 해요. So 액션 영화, 그 복수, 그 줄거리는 복수를 다루는 경우에 I need to get even. He needed to get even with uh, the people who destroyed his life. Get even 그렇게 쓰는 거예요. 아, 그 대화 하나 볼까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상황인데, 아, Can I borrow your car, bro? 차 빌려도 돼, 친구? 그러니까 bro 편하게 부르는 그 호칭이잖아요. No way. Have you lost your mind? <laughs> 안 돼, 절대 안 돼. 어, 미쳤어? 뭐 정신 나갔어? 그리고 대답은 Come on, man. 그러지 마. Come on. 아, 그렇게 하지 마. I lent you my car when yours was getting repaired that time. 지난번에 네 학교 그, 그, 네 학교, <laughs> 네 자동차 수리하고 있었을 때 내 차 빌려주었잖아. 그리고 대답은 alright, alright. But this makes us even. 그래서 알았어, 알았다, 알았어. 근데 지금 우리 피장 파장이야. No more favors after today. 이제 앞으로 뭐 더 이상 부탁할 거 들고 나한테 오지 마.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So now we're even. 그렇게 쓰시면 돼요. Thanks everyone for stopping by the show, and we'll see you next time. Bye bye.